뭐 먹은 거야?
언니야 어떻게 찍었어?
언니야는 동영상 찍고 있다.
<laughs> 언니야 너무 잘 찍는 거 아니야?
언니야 잘 찍어?
프로 유튜버네. 소리는 안 들어가지?
들어가. 응. 이거 써도 된다 그랬어.
안 섞어 안 섞어?
섞어야 돼? 섞으래?
아까 내가 몰래 섞었어. 한 번 더 섞어.
섞으래?
아니 섞으란 말은 없는데 안 찍혀. 더 앞으로 가서 섞어.
<laughs> 소주 흔드는 거 같지 않아, 이건?
But remember, don't hesitate to call on me for anything. Like you said, a human being, and I'm going to make you take that chance. Things have been different for me ever since I met Hildy. I've never met anyone quite like her before.
컵도 있어. 너무 예쁘다.
들어가자.
아이디어 맞으실게요. 네.
<laughs> 미쳤다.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응?
어, 청단지 있어. 좀 어때, 이거?
일단 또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먹을 건데?
몰라. 여기 있었어. 아이스크림 녹은 거 왜 여기 있어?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거야. 야, 근데 컵 예쁜 게 너무 많다.
뭐라고?
컵 예쁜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저거 이, 저 쉐딩 저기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응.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응. 아, 뭐.
어?
어떡하지?
왜 안 나와? 아, 손가락으로 하면 된대. 왜 다시 가져가셔?
내가 고장낸 건 아니겠지? 사장님 이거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나?
하리보 해피콜라 빙고.
무슨 색이 제일 귀여워?
언박싱. <laughs> 짜잔. 재재버드에서 산 건 아니지만 일리상점에서 산. 근데 너무 곱게 포장을 해주셔서 아까 막 몇 겹을 해서 주시더라고.
피치 컬러.
음. 너무 예뻐. 아, 이게 있어야 보이는구나. 그래도 잘 보이려면 이게 넣어야 되구나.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하나 샀고, 이렇게 양면이 있는 건데 이거는 다이어리. 오케이. 이거는 이게 표지, 이게 원래 붙어있는 건가? 이렇게 보는 종이로 되어 있는 공책입니다. 다꾸하는 다이어리랑은 약간 다른 용도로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강아지 장난감.
돌려놔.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 이게 홀로그램 알파벳 스티커인데 이렇게 하면 보인다. 이렇게. 이게 키링 보여줄 수 있어? 짜잔. 하트. 하트 칼선인데 내 거를 보여줄. 이거를 이렇게. 그다음에 알파벳, 너 알파벳을 엄청 샀네.
응.
알파벳 스티커. 어, 생각보다 별로 안 샀다.
응. 태블릿 할 때 가지가지.